여러분들 이거 아시나요? 이것은 브레인로드 훔치기입니다. 여기는 그 훔칠 수 있게 만들었고요. 지금 내 프로토딜로가 훔쳤습니다. 누가 훔쳐간지 모르겠고요. 저 진짜 복수하러 왔습니다. 자, 신고해주세요. 보이시죠? 제 프로토딜로가 여기 있네요. 얼마나 많이 훔친 거야? 아니, 내 거 뭐야? 아니, 내 거 뭔데? 아니, 신고! 이 신고하면, 어? 아니, 씨! 아니, 그래서 브레인로드 훔치기 하면 안 됩니다. 그, 누가 훔치고요. 아니, 진짜. 아니, 저걸 팔면 어쩌자는 거야. 잠깐만, 훔칠게요. 이건 내가 훔칠 거야. 나가. 훔쳤고요. 발레리나 카푸치나 훔쳤습니다. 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야, 내 거. 야, 그럼 왜 내 거만 훔쳐내냐? 신고 부탁드리고요. 진짜 짜증나네. 아니, 근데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재수가 없어? 아니, 내 발레리나 카푸치나도 훔치면서. 참교육 좀 할게요. 자, 다른 사람한테 훔치면 어쩌가려고, 어쩌가려고. 야, 퉁퉁퉁 사후르 다 팔면 이제 니 거지일 텐데. 로벅스도 없으면서. 그래, 다 팔아라. 그래, 다 팔아라. 그럼 니가 다 팔면, 잠깐만요. 야! 내 거 내놔! 아니, 씨, 도둑이 늘어났어. 아니, 누구세요? 아니, 씨! 신고 부탁드립니다.